자, 반갑습니다. 아빠달려. 오늘은 7월 27일 일요일, 시간은 오전 5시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하고 장거리 달리기 뛰러 나왔습니다. LSD 뛰어볼 건데요. 최근에 날씨가 지금 많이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날씨가 조금 걱정이긴 한데 최대한 무리하지 않고 더워지기 전에 얼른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자, 오늘도 많은 분들 같이 함께 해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페이스는 6분으로 뛸 건데 혹시 뭐 630 있으세요? 좀 페이스 늦추고 싶으신 분들. 그럼 다 600으로 괜찮으시겠어요? 아, 자, 음료랑 에너지젤은 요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진짜 꿀맛이고.
예. 허니터틀 맛있습니다.
예, 꾸덕한 거예요.
자, 사진 한번 찍고 같이 출발하실까요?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5시 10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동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2주 만인데
예.
오늘 컨디션 어떠십니까?
오늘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예.
예. 자, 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힘들면 언제든지 멈추시면 돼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예.
예. 성준님 화이팅 한번 갈까요?
와, 아빠다! 화이팅!
화이팅!
아빠다! 화이팅!
화이팅! 쩌렁쩌렁. 좋다 좋다. 자, 1km 6분 6초로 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처음 나오셨습니까?
맞습니다.
아, 처음 뵙는 분들 같은데.
대회장에서 몇 번 뵀는데 인사를 못 드리겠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뭐 마음속으로 생각만 해주셔도 됩니다. <laughs>
흘기들기 봤는데 못 가겠더라고요.
자, 가을에 계획 있으십니까?
풀 처음인데 뭐 싱글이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네. 처음인데 싱글 어디 나가십니까?
경주 국제.
경주요.
예.
하프는 많이 뛰셨어요?
35분인가?
아, 잘 뛰셨네요. 하프 조금만 하시면 이제 싱글 한번 노려볼만 하시겠다. 근데 풀은 이제 변수가 많으니까 그죠? 준비 많이 하셔야 돼요.
매주 요거 해주셨으면.
예. 매주요. <laughs> 힘 닿는 때까지 제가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되게 젊으신 분 같은데 나이가 혹시?
고등학교 2학년.
아, 고등학교 2학년?
예.
그럼 18살.
네.
아, 저번에 그 한결이하고 똑같네. 근데 딱 운동 체형인데 운동해요 원래?
아, 4개월 전부터 마라톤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예. 예. 마라톤 준비.
그럼 가을에 뭐 대회 나가요?
경주 동마 37분 정도.
네. 자, 10km.
네.
와, 잘 뛴다. 10km PB 얼마예요?
PB 38분 14.
38. 와, 진짜 애한테 이런 말해도 개 잘 뛴다. <laughs> 38분. 근데 고등학생도 하프까지 나갈 수 있잖아.
네.
하프는 계획이 없고.
는 아직 없어요.
아, 근데 뭐 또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 오늘 몇 킬로 뛸 거예요?
오늘 30km까지 가는 대로.
30km까지? 예. 너무 무리하지 말고. 오늘 선생님 안 나오셨고 제자만 보내고 선생님 안 나오셨네. 화이팅 화이팅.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나오셨습니까?
네, 처음 나왔습니다.
아, 가을에 계획 있으십니까? 마라톤.
경주 마라톤 풀.
예. 다 경주 많이 가시네.
네.
목표는요?
4시간 정도.
4시간.
네.
아, 첫 풀이세요?
20년 전에 뛰었는데.
예. 20년 전에요?
네.
되게 젊은 분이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올해 41입니다.
아, 그럼 21살 때 뛰신 거예요?
네, 20살 때.
20살 때? 와, 대단하시네.
근데 못 모르고 뛰어가지고요.
예, 예.
이번에 좀 잘 준비해가지고 뛰려고요.
예. 아, 장거리 좀 하고 이렇게 하시면 서퍼는 충분히 뭐 안 하시겠습니까?
열심히 해야죠.
예. <laughs> 자주 자주 같이 나오시죠.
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성준님 오늘 컨디션 괜찮습니까?
안 좋습니다.
아. <laughs> 예.
잠을 안 자가지고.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 목소리만 들으면서 오늘 컨디션 완전 좋은 것 같은데. 근데 확실히 호흡이 좋아졌어요.
네.
예, 살도 많이 빠지셨고.
더 빼야죠.
2차 전지 이제 아, 나 2달 남았네.
두 달, 두 달.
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번 주, 저저번 주에 나오셨었죠?
예, 저 2차 전지.
아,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아, 맞아. 두 분, 아, 또 이렇게 두 분 서셨네. <laughs> 요즘 뭐 또 훈련 잘 돼가십니까?
아, 더워가지고.
아, 그렇죠.
목표였던 거리에서 한 2, 3km 계속 빠지더라고요.
아, 이번 달 얼마 뛰셨어요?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오늘 뛰면 한 200km 정도.
네. 200km. 200km 충분합니다. 여름에.
네.
너무 또 무리하면 안 되니까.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저번에 20km 뛰었으니까 25km 정도.
네. 25km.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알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처음 나오셨습니까?
네, 처음입니다.
아, 오늘 몇 킬로 뛰실 겁니까?
오늘 20 목표입니다.
20 목표시고. 뭐 가을에 풀 나가십니까 혹시?
아, 아니요, 계획 없습니다.
계획은 없으시고.
네네.
최장거리 얼마 뛰셨어요? 개인적으로.
지난번에 해변 때 20 한번 뛰어봤습니다.
20, 아, 하프.
네네.
아, 오늘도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아, 괜찮습니다.
페이스 괜찮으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도 처음 나오셨습니까?
예.
오늘 처음 뵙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페이스 괜찮습니까?
아, 네, 나쁘지
어, 가을에 풀 나가세요?
하프 나갑니다.
하프. 어디 하프 가세요?
경주.
경주요. 경주 하프 괜찮습니다. 계획은 목표는요?
일단 완주 목표입니다.
완주요. 뭐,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20km.
20km. 아, 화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이십니까?
예, 처음입니다.
아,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30km.
30km 다 뛰실 거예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을에 풀코스 나가시나 보죠?
대청호.
대청호요?
청원.
아, 청원 생명쌀.
예.
거기 코스가 좀 빡세잖아요.
모르겠습니다.
빡세다 그러던데 거기 옛날에 기아팔사 나왔던 거기 맞죠?
예, 예, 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뭐 마라톤이 뭐 언제나 그렇죠. 쉽지 않은 게 도전이지.
예.
<laughs> 오늘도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동수님 페이스 얼마나 나옵니까? 천천히 가시죠. 오늘 너무 덥다 날씨가. 오늘 그냥 거리 채우는 걸로 페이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지금 3km 왔고 페이스는 한 6분 9초 정도? 날씨가 많이 습하네요. 그래서 그런지 페이스가 생각보다 잘 안 올라가집니다. 이 정도로 계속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예. 더우니까 급수 많이 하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나오셨죠?
네, 같이 처음 나왔어요.
아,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아, 가을에 풀코스 가십니까?
네, 경주동마.
아, 경주동마 목표는요?
싱글 목표인데.
아, 싱글. 원래 풀 PB가 어떻게 되세요?
아, 풀은 처음이에요.
아, 첫 풀이세요?
예.
예.
하프는 좀 많이 나갔습니다.
하프는 PB가 어떻게 되시는데?
31분 나왔어요.
31분요. 일단 뭐 하프만 봤을 때는 싱글 충분히 가능하신 그 페이스긴 한데, 예, 장거리 좀 하시고 하면 충분히 하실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몸이 너무 좋으신데. <laughs> 오늘 30km 다 가실 거죠?
예. 35km.
35까지. 아, 제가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아, 제 끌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시죠.
예.
화이팅 화이팅. 아유, 오늘 컨디션 괜찮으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2주 전에 몇 킬로 뛰셨죠?
그때 28km까지
30km 거의 다 가셨네. 오늘은 30km까지.
오늘은 30km.
근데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성준님 맨 앞으로 가셨네. 화이팅 화이팅. 이게 앞자리가 굉장히 부담스러워. 안녕하세요. 처음 나오셨습니까?
네, 오늘
가을에 풀코스 가십니까?
춘천이요.
아, 춘마.
네.
목표는요?
330 안에 한번.
작년 춘마 3시간 44분요.
네.
올해는 충분히 하시겠네. <laughs>
근데 다쳤어가지고 많이 못 뛰어가지고.
마일리지는 지금 뭐 좀 쌓고 계세요?
하고 있는데 더워가지고.
아, 그렇죠.
<laughs>
여름이 힘들어요.
네.
춘마 330, 저도 춘마 가는데 330 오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30km 가시겠습니까?
35km 가야죠.
35km까지. 다들 35km 지금 가시네. 저도 분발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도 처음 나오셨습니까?
예, 처음 왔습니다. 대구에서 왔습니다.
아, 대구에서.
<laughs> 저 이우영이라고.
혹시 성함이? 아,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제가 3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한 3시간 자고 왔습니다.
예, 예. 와, 감사합니다. 이것도 대구에서 찾아와 주시고.
아, 팬입니다.
아, <laughs> 아이고, 제가 뭐라고.
<laughs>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닙니다.
예, 가을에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2차 전지 나가는데 2시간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 예. 하프.
예.
하프 처음이세요?
4월 달에 포항에서 한번 뛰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는 기록이 잘 났어요.
그때 2시간 3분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요번엔 충분히 하실 것 같아요. 그 날씨가 많이 더웠거든요. 해변 마라톤 말씀하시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가을에는 좀 덜 더워야 될 텐데, 그죠?
지금 더 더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셨으니까 오늘 목표는요?
오늘 목표는 끝까지 가겠습니다.
몇 킬로까지? 끝까지?
예.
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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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왠지 안면이 저랑 좀 있으신 것.
예, 대회에서 좀 많이 뵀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몇 번 뵌 것 같아가지고.
예, 철강에서 마지막으로 뵀었습니다.
아, 그때.
예, 앉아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번에 처음 나오셨어요, 오늘?
예, 여기는 처음 나왔어요.
포항 사시죠?
경주 살아요. 예,
경주 사세요? 멀리서 와시고. <laughs> 제가 다음에 경주 한번 갈게요.
알겠습니다.
경주에서도 한번 할까 생각 중인데.
아, 공주 춘마, 예, 예, 예.
저번에 공주 나가신다 하셨었죠? 32km. 공주 32 춘마 풀코스. 공주에서 이제 LSD 하고 가시면 되겠네. 춘마 목표는요?
일단 서브 처음이라 가지고, 예.
서브 4. 예, 예. 근데 철강 때 그때 되게 잘 뛰셨잖아요. 몇 분 나오셨죠?
10km는 43분, 42분 이렇게.
아, 그 정도면 서브 4는 충분히 하십니다. 마일리지만 좀 쌓으시고.
예.
예. 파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입니다.
오늘 끝까지 파이팅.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아, 그 2주 전에 나왔는데 제가 이 영상을 못 찍어드렸죠.
아니요, 그때 캐치볼 했었어요.
아, 그 캐치볼 하신다고요?
<laughs> 예, 10km하고 무릎이 아파가지고
아, 맞다, 맞다. 기억난다. 아, 오늘 몇 킬로 뛰실 것 같아요?
20km 이상.
20킬로. 가을에 그럼 풀코스 나가세요.
네, 경주 동마.
경주 동마요. 목표는 서브 4.
서브 보죠.
아, 좀 거리 좀 쌓으시고 하면 충분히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첫 풀이세요?
네, 풀은 처음이에요.
아, 응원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포항 사십니까?
아, 예, 포항 살고 있습니다.
아, 그 가을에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이번에 처음 나오셨죠?
2주 전에 비 오는 날, 아, 그때 25km 뛰었습니다.
아, 그때 몇 킬로 뛰셨어요? 많이 뛰셨네요. 오늘은 목표는요?
오늘 20km입니다.
30킬로, 20킬로.
예.
아, 맞아요. 근데 너무 무리 안 하시고 이렇게 딱 목표를 잡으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가을에 대회 나가십니까?
예, 이런 거 있습니다.
어디 나가세요?
경주 동마하고 포항에 2차 전지 나갑니다.
예, 예. 아, 목표는 있으시고요.
1시간 35분에, 예, 풀은 330 목표합니다.
하프. 아, 예. 330이요. 충분히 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파이팅.
<laughs> 해야죠.
예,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예.
예, 파이팅, 파이팅.
예, 파이팅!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나오셨습니까?
아, 예, 저번 주 한번 나오고,
아, 저번 주에 오실 때 가을에 계획이 있으세요?
예, 계획이 있었는데, 제마 풀 계획이 있었는데, 지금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왜요? 일정이 안 맞으세요?
아, 지금 다음 달에 파견 나가서 해외, 예, 베트남 쪽에 갑니다.
예. 해외로요? 어디로 가십니까? 아, 아쉽네요. 이 제마이 당첨되기 쉽지 않은데 제가 살 수 있으면 사고 싶다 그러면서 <laughs> 양도가 안 되잖아요, 그죠?
예, 매년 저도 양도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매년 서울 동마도 됐는데, <laughs> 그것도 지금 못 뛰게 생겼고요.
예. 예. 일단은 뭐 지금은 그냥 뭐 건강을 위해서 뛰신다 생각하시고 <laughs> 꼭 대회가 아니라도, 그죠?
네, 그러기로 했습니다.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20km 생각하고 있습니다.
20킬로 응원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철강 마라톤 나가셨었나 보네.
맞습니다.
오늘 목표는 몇 킬로세요?
오늘 목표는 제가 10km밖에 못 뛰어봤는데 20km 뛰어보려고.
예. 예. 20킬로까지요.
네,
네, 날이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베스트가 10킬로예요.
아, 네네.
근데 또 이렇게 한 번에 또 올리면 부상 올 수도 있거든요.
아, 네.
상황 봐가면서, 예.
쉬고 해서.
가을에는 그러면 대회는 나가십니까?
2차 전지.
하프?
네, 하프 나오고.
아, 첫 하프시겠네요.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컨디션 어때요?
오늘 별로 좋진 않습니다.
아니, 제가 맨날 이런 말씀 드리지만 볼 때마다 몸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갖고. 몇 킬로 뛰실 거예요?
오늘 일단 20km 정도.
예, 예.
몸이 좀 받쳐주면
예, 예. 열흘 못 뛰었다고요? 어디 다쳤어요? 근데 얘 다쳤을 땐 쉬어야 돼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시작해서 오늘 한번 뛸 수 있는 데까지 또 뛰어보겠습니다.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처음 나오셨습니까?
네, 한 두 번 글 올라온 거 봤는데 네, 그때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네, 오늘 일요일이라서 나왔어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설정한 거 20km 일단 해놨어요.
아, 그러니까 가장 많이 뛴 건 몇 킬로세요?
마라톤 10km밖에 안 뛰어봤어요.
아, 그럼 오늘 좀 많이 뛰시는 거네. 가을에는요? 계획 있으세요?
저 2차 전지 10km 일단.
역시 포항분들이 2차 전지는 다 나가시는 것 같아요. 오늘 응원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나오셨습니까?
아, 여기 추천받아가지고 같이.
아, 같이 오셨어요? 아, 오늘 그러면 목표는 비슷하세요? 10km? 대회는 나가시고요, 가을에?
네, 2차 전지
다 2차 전지 10km 나가세요?
10km.
아, 응원하겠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알겠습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나오셨어요?
중국 사람입니다.
예?
중국 사람입니다.
아, 중국 사람?
네네.
아, 중국 분이시라고요?
네네.
아, 한국말은 좀 하세요?
아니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단톡.
아, 단톡방에 들어와 있어요.
네네. 뭐.
회사? 학생?
아니.
Student?
학생.
학생.
네.
학교 어디 다니는데요?
아, 포스데 학생.
아, 엘리트셨네.
네.
유학 오셨대요, 중국에서. 마라톤 좋아해요?
아, 네, 좋아해요.
몇 킬로까지 뛰어요? How long? How long?
저랑 마라톤 두 번 했어요.
두 번. 아,
100m 한 번 했어요.
아, 100km 울트라.
아, 100km, 100km. 네, 울트라 마라톤.
와, 너무 멋지네요. 네, 오늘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네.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정민님. 예, 사모님 모시고 나오셨네요.
안녕하십니까. 아, 예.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사모님 오늘 재밌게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본인이 먼저 보여주시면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천천히 따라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저요?
네. 재밌게 말씀하셔야 돼요. <laughs> 10킬로.
시계를 안 가져와서 지금 여력이 없습니다.
아, 빌려주세요. 정민님 포기하시고 빨리 끼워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네, 끝까지 화이팅.
물 꺼내놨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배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그 2주 전 영상에서 성함을 잘못 말씀드려가지고, 예, 개명하실 뻔하셨다고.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최영훈입니다.
<laughs> 예, 영훈님.
네, 아, 이거 항상 수고해주시는 우리 범인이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아유, 예, 예.
화이팅!
오늘은 꼭 이름 제대로 정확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나오셨었죠?
응.
아, 그때 15km 뛰셨어요.
뛰었죠, 뛰었죠.
오늘 목표는요?
오늘은 존초로 가려고 했는데 지금 만나져가지고 또 5분 페이스가 돼.
네. 네. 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내 페이스로 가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제 영상에 못 담아드렸죠?
아, 네.
오늘 처음 나오셨어요?
네, 처음 나왔습니다.
아, 오늘 몇 킬로 뛰실 거예요?
한 25km? 네네.
25km. 평소에 많이 뛰십니까?
아니요. <laughs> 마일리지 한 150 정도. 네네.
150, 150도 적진 않은데. 가을에 목표는요? 계획 있으세요?
경주 동아 나갑니다.
풀코스 한 서브 4 정도 노리시겠네요.
네, 풀코스 나갑니다. 그래서 완주.
아, 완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어요.
오늘 끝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파이팅.
와, 벌써 5km다. 다 갑니다. 화이팅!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처음 나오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번 주에 나오고 두 번째입니다.
저번 주에 저는 처음 뵙네요.
네네, 맞습니다.
<laughs> 오늘 목표 거리는 얼마세요?
15km.
15km. 평소에 좀 많이 뛰십니까?
주간 한 30에서 40 정도.
아, 딱 적당하게 그냥 건강을 위해서 이 정도 뛰신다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네.
가을에 뭐 대회는 있으세요?
10km 3개 나갑니다.
어디 어디 나가세요?
2차전지랑 대전이랑 상주.
네. 포항분이세요?
네.
아, 대전까지 뭔데 어떻게 또 거기까지?
그리고 친구들끼리 같이 나가자 해가지고.
아, 그래요. 오늘 끝까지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나오셨죠?
네.
오늘 목표는요?
저도 한 20km 정도, 150 정도.
20km. 평소에 얼마 정도 뛰세요? 150. 아, 가을에 계획은요?
동마, 경주 동마.
동마, 또 풀.
네.
네, 서브 4 정도 노리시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응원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번 주엔가 한번 오셨었죠?
아, 저번 주에 처음 왔고요.
저번 주에 처음 오셨어요?
예.
아, 안면 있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흔한 얼굴이라서. <laughs>
잘생기셨는데. <laughs> 오늘 목표는요?
한 30km 정도.
30km 끝까지.
예.
가을에 계획 있으세요?
아, 안동 풀 나갑니다.
안동, 아, 처음 나오시는 겁니까?
아니, 풀은 세 번째고요.
안동은요?
안동은 처음.
처음이죠.
예.
쉽지 않습니다.
아, 그를 한번 느껴보려고요.
예, 안동은 목표를 가지고 가면 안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죽을 뻔해가지고.
아, 영상 봤습니다.
예, 많이 힘든데. 근데 또 뛰고 나니까 보람이 있더라고요. 거기 한번 뛰면 어디든 뛸 수 있을 것 같은 뭐 그런 자신감 생깁니다.
알겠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예, <laughs> 끝까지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 처음 나오셨습니까?
예, 예, 처음 나왔습니다.
아, 오늘 목표는요?
끝까지.
끝까지. 가을에 계획 있으십니까?
네, 나주 마라톤 첫 풀코스.
아, 나주가 코스가 참 괜찮다 하던데.
예, 예.
포항분이세요?
예.
나주까지도 멀리 가셔야 되네.
아, 친구가 거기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응원하겠습니다. 코스 좋대요.
예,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동수님 괜찮죠?
예, 괜찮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laughs> 페이스.
페이스 괜찮아요? 제일 멀리 뛰어본 게 얼마예요?
30km까지 뛰었어요.
뛰어봤었어요?
네.
아, 그때 페이스는 얼마 정도로 뛰었어요?
그때도 LSD 해가지고 평균 한 5분 30초.
예. 5분 30초. 아, 잘 뛴다. 근데 530으로 LSD 쉽지 않은데 오늘은 그럼 30km 넘게 한번 가보죠. <laughs> 이거 페이스가 좀 느리니까 또 깨봐야지.
네.
화이팅 화이팅. 근데 저번에 한겨레도 그랬지만 이게 18살이 이 시간에 나온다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칭찬해주고 싶다. 내가 18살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이제 들어가서 자려고 하시.
18살 때요.
이게 집에 들어가.
<laughs> 자, 이제 10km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소요시간 59분 정도 걸렸습니다. 10km 돌파. 자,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남은 거리들은 이제 더위와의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힘들긴 힘든가 봐요. 말이 없어.
집중.
네. 보통 이 정도 침묵은 한 25km 갔을 때 침묵인데 다들 힘든가? <laughs> 내가 힘들어서 그런가? 오늘 하늘에 구름도 많이 없고 계속 날씨 얘기는 하는 이유는 터졌을 때 날씨 때문이다.
예, 밑밥.
한잔 하시고 쉬엄쉬엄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15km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30km.
화이팅. 아, 배고파. <laughs> 허기지네요. 아, 지혜를 한 개 먹어야겠다. 자, 이제 더우니까 물 많이 드십시오. 탈수 조심. 아, 괜찮으십니까, 이제? 아, 이 그룹을 따라잡지를 못하겠어요. 한 번도 안 따라잡히네. 몇 분으로 가요, 지금?
지금 한 630 정도로
아, 엄청 잘 뛰시는데. 모자가 있어서 하셨어요.
데카트론.
아, 데카 모자 너무 예쁘다. 정민님 근데 좀 안 어울려요. <laughs> 사모님 잘 어울리시는데.
와이프 기준으로 샀어요.
아, 몇 킬로 뛰실 겁니까 오늘 정민님? 끝까지.
저는 뛰다가 저까지 붙으려고요.
예. 아, 역시 마지막에 뒷심이 좋으세요. 화이팅 하시죠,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17km에서 보급 한 개, 허니터틀 한 개 먹고 가겠습니다.
고집을 부릴 필요는 없는 거 아니에요?
비 오고 해서 아예 못 뛰 생각하고 이제는 그냥.
자, 날씨가 많이 덥지만 아직까지 많은 분들 같이 뛰고 계십니다. 아직 할만하십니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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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런 날씨에는 이거 혼자 뛰면 장거리 절대 못해요. 같이 뛰니까 예, 그나마 좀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덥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20km 왔습니다. 오늘 최장거리 찍으신 분 있습니까?
야, 고수분들이네. 오늘 없다 아직까지. 저번 주에 많았는데 최장거리 손 드시는 분들.
저번 주에 깨가지고.
자, 30km까지 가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네. 아이고, 힘드시겠다.
출근이 오늘?
열정 대단하십니다. 네. 아까 시작할 때 기온이 한 25도였으니까 지금 한 20도 후반, 거의 30도에 육박하지 않을까 싶네요. 덥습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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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 나간다 나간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앞에서 고생해주신 동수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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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자, 8km밖에 안 남아. 아니다, 35km죠 오늘. 자꾸 30km만 뛰고 싶은 욕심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지금 시간 7시 22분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신발 때문에 신발.
화이팅! 자, 끝까지 가시죠. 끝까지. 자, 25km 왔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30km까지 가실 분 손. <laughs> 35km까지 가실 분요. 와. 자, 끝까지 가보시죠.
아, 4km 차이 나네.
근데 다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화이팅 화이팅! 네. 자, 이제 26km 왔습니다. 조금씩 빌드업으로 조금씩 올리고 있습니다, 속도를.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8km대 남았습니다. 8km. 화이팅 화이팅! 후. 자, 28km 왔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7km. 와, 너무 덥다. 아유, 화이팅! 자, 급수하십시오. 급수. 감사합니다. 안 힘들어요?
안 들어요.
아, <laughs> 역시 젊은 게 좋다. 30km 왔습니다. 자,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잘 가고 있습니다. 빌드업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시원해.
화이팅!
시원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몇 킬로예요?
예, 30km가 최장이었는데 30.1919.
예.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장거리 PB. 화이팅, 화이팅. 오늘 끝까지 가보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450.
450. 화이팅. 자, 31km 4분 52초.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3명 남았습니다. 자, 32km 4분 51초. 자, 약 3km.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와, 힘들다. 3km는 정신력입니다. 자, 33km 4분 48초. 나머지 2km. 자, 지금 화이팅. 자, 34km 4분 33초. 마지막에 되는 데까지만 당겨볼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1km.
네.
화이팅, 화이팅!
네.
덕분에 잘 갑니다.
네.
아, 마지막 200. 와, 진짜 너무 빡셉니다. 200. 화이팅, 화이팅! 자, 100m. 30, 20, 35km. 4분 20초. 와, 팔 저려. 35km 완주했습니다. 힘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너무 오래 걸렸죠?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자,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야, 날씨가 너무 뜨겁다 보니까 운동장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원래 이 시간에 좀 계셨는데 그만큼 덥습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들하고 35km 빌드업으로 무사히 마무리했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들었는데 마지막에 그래도 끌어주는 분이 계셔가지고 그래도 성공했던 것 같네요. 오늘도 뿌듯하게 운동 잘 하고 갑니다. 자, 오늘 더운 날씨 속에서 같이 뛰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운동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